안녕하세요, 호정잉입니다. 오늘은 덕진 수영장에 방문한 후기입니다. 11시쯤 갔는데 12시부터 1시까지 break time이었습니다. 서둘러서 입장을 해줍니다. 50m lane인데 금액이 정말 저렴합니다. 카드를 꽂았는데 결제가 되지 않았어요. 카드 결제를 꼭 눌러줍니다. 카드 결제 시작도 꼭 눌러줍니다. 번호표가 주차권이니 버리지 마세요. 카페테리아와 물건 판매하는 곳, 남자 탈의실, 여자 탈의실이 있습니다. Break time 시간에 찍어본 수영장 내부입니다. 불이 다 꺼져서 조금 어두운데 채광이 좋은 편입니다.
50m lane입니다.
수영 끝! 오랜만에 방문한 고향에서 조카도 만나고 밥도 맛있게 먹었습니다. 그럼 진짜 운동 끝!